이번 사연은 제사 음식을 하던 중에 손이동서 얼굴에 뒤집개를 던지고 쌍욕을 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손자를 바라시던 시아버지 뒤통수 치고 재산만 가져가려 한 남편 형의 부인 이야기 좀 하려고요. 형님이라고 지칭하기도 싫어 이렇게 표현하는 저를 이해해 주세요. 저는 결혼 육 년차 맞벌이 부부이고 네 살 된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은 이남 일녀의 막내 아들이고 위로 형과 누나가 있어요. 시아주버님은 초등학교 동창생하고 결혼을 했는데 예전에 동창회 카페 모임이 활발했을 때 만나서 결혼했다고 합니다. 저는 남편보다 네 살 연상이고 친구와의 모임 자리에서 만났어요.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의젓하고 무엇보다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입니다. 저희 시댁에는 시할머님과 시부모님이 위아랫집에서 살고 계시는데요. 결혼하면서 시부모님 댁 근처에서 살게 되었어요. 시아버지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계셔서 미리 봐두었던 집을 저희에게 소개해 주셨거든요. 전세로요. 아주버님은 차로 십오 분 내외 거리에서 가깝게 살고 계셨고요. 예쁜 큰 조카는 첫째 딸이기도 했지만 첫 아이라서 집안의 사랑을 한껏 받으며 자라왔어요. 귀엽고 똑똑하기까지 해서 시부모님과 할머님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형님은 결혼하면서 일을 그만둔 전업주부였고 백화점 문화센터 유아 강좌 수업 들으러 갈 때 시부모님이 종종 데려다 주셨습니다. 삼 보 이상 택시라고 세 걸음 이상 걸어야 한다면 택시를 잡는다고 해서 시아주버님이 붙여준 별명이라고 합니다. 남편의 할머니는 일찍 남편을 여의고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사셨다고 합니다. 옛날 분이기도 하지만 유독 남아선호 사상이 심하셨는데요. 아들이 있어야 한다며 형님에게 잔소리처럼 늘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형님은 그냥 흘려듣기는 했지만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다 제가 결혼하고 두 해 지난 후 임신했고 형님도 둘째를 가졌습니다. 시댁 어른들은 내심 아들이길 바라셨는데 딸이었어요. 이후로도 제사나 명절에 만나면 시할머니의 아들 타령이 내내 이어졌는데요. 제가 아들을 낳고 나서는 형님이 집안에 아들 한 명만 있으면 된다. 삼촌 아들도 다 같은 핏줄 아니냐 하면서 제 아들이 제사를 물려받으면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요즘에는 하나 아니면 둘을 낳으니 아들만 귀하다는 사상을 가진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시할머님의 아들 타령을 저도 흘려들었는데 형님이 점점 제사는 아들이 지내면 된다면서 시어머님이 제사를 접으시면 아들이 있는 저희 집에서 제사를 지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가더군요. 시어머님이 지내던 제사는 아들을 가진 제가 지내다가 아들에게 물려주라는 거예요. 제사가 유산도 아니고 뭘 물려주라는 건지, 본인도 지내기 싫은 제사를 왜 저보고 지내라고 하는 건지, 자기가 뭔데 벌써부터 그런 결정을 내리는 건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한테 나중에 우리 아이가 제사를 지내게 될지언정 시아주버님이 지내야 하는 제사까지 떠맡을 수는 없다고 선을 그었어요. 남편도 저랑 같은 생각이었고요. 시아주버님과 저희가 제사를 누가 받을 것이냐는 것에 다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아신 시아버지가 제사는 맏아들이 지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당장은 아니고 지금은 시어머니가 지내고 있으니 나중에 시어머니 몸이 많이 불편해져서 지금처럼 제사를 지낼 수가 없게 되면 그때부터 지내면 되니 우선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저희를 불러놓고 이야기하셔서 이야기는 그렇게 일단락 되었습니다. 그러다 아버님 생신이라서 다 같이 모임을 했는데 동서가 셋째를 가졌다고 운을 떼더니 지금 사는 이십오 평 아파트에서 내 식구 살기도 어렵다며 큰 평수 아파트로 이사를 가고 싶다고 하더군요. 지금 사는 이십오 평 아파트는 복도식으로 지어져서 조금 좁아 보이기도 했는데요. 몇 달 후면 셋째도 태어날 테니 아무래도 방 세 개 이상은 필요하다고요. 그러면서 성별이 다른 아이들이 함께 방을 쓸 수 없으니 셋째가 태어나면 큰 평수로 꼭 이사해야 한다. 임신했을 때 큰 평수로 이사 가야지 아이 태어나고 나면 이사하기 힘들다. 그러니 꼭 지금 이사를 했으면 좋겠다. 빨리 결정하지 않으면 이 아이 못 낳을 것 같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협박을 하더군요. 그게 아이를 품은 엄마가 할 소리인가 싶었는데 시아버지가 동서 말에 수긍하면서 삼십 평대 아파트를 알아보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형님은 아직 임신 팔 주밖에 안 되었던 시기였는데 성별을 알 방법은 없었죠. 그런데 형님은 아주 건장한 아들이 나올 태몽을 꿨다며 아들이라는 확신을 갖고 셋째를 빌미삼아 큰 평수 집으로 이사를 해야겠다고 당당하게 주장했고요. 저는 그런 형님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형님의 말을 받아들여 주시는 아버님도 이해가 잘 안 갔고요. 둘째 임신했을 때 아파트가 낡았다며 화장실 인테리어를 해야겠다고 시부모님을 졸라 공사를 했었는데요. 이때도 시아버지가 공사비 천만 원 정도를 지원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욕실 하나 공사하는데 무슨 천만 원이나 해요. 알고 보니 시아버지께 돈을 과하게 받아 형님이 갖고 싶었던 음식물 처리기와 수입 공기청정기도 샀다고 합니다. 시아버지는 형님이 방 세 개짜리 아파트로 이사가야 한다고 하도 조르니 큰 평수로 아파트 계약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이후 명절에 다 같이 모였는데 형님 배가 아이 가진 배로 안 보이는 거예요. 나중에 남편한테 들어보니 아들이 아니라서 낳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런 결정으로 인해 형님이 아주버님을 많이 괴롭혔다고 해요. 셋째를 낳지 않기로 한 건 분명히 두 사람의 결정일 텐데 왜 아주버님을 괴롭히냐고 물어봤는데요. 형님은 나이 들어서 아이를 출산하고 양육하면 몸이 확 늙는다고 제명에 못 살 것 같다는 망발을 하며 아주버님을 들들 볶았다고 합니다. 두 부부간의 일이고 당사자도 아닌 제가 나서서 이렇다 조언을 해줄 것도 아니었지만 자식 키우는 사람으로서 아주버님과 형님의 행실이 참 못마땅했어요. 솔직히 형님이 셋째를 임신한 게 맞는지 의심도 들더라고요. 소형 평수라 좁아서 다섯 식구가 못 산다더니 셋째 아이가 이제 없으면 큰 평수로 이사가는 건 백지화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어쨌든 형님은 원하던 대로 큰 평수 아파트를 얻어 이사를 했으니 형님의 목적은 달성한 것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였어요. 시할머님 생신 모임으로 가족들이 모였는데 형님이 제 아들한테 우리 집 종손이니 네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잘 모셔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매년 어른들 생신도 잘 챙기고 제사나 명절도 네가 지내야 한다며 아이를 훈육하는 거예요. 가만히 듣고 있던 저는 들을수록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아주버님은 장남으로서 누릴 거 다 누리고 받을 거 다 받은 후 제 아들에게 의무만 주는 것이잖아요. 제 남편은 둘째였기에 형님에 비해 애정을 반도 못 받고 자랐다고 들었는데요. 시할머님은 그동안 무슨 일이 생겨도 큰손자 큰손자 하면서 아주버님을 많이 챙기셨다고 들었습니다. 지금도 아주버님이 시간이 맞지 않아 생일 모임에 참석 못하게 된다면 모임을 그 다음 주로 미루는 등 아주버님이 꼭 참석할 수 있게 아주버님 위주로 스케줄을 맞췄고요. 저희는 참석하거나 말거나 스케줄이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였어요. 더욱이 저희는 아파트를 사주기는커녕 전세에 살면서 대출이자에 허덕이고 있었는데요. 이런 차별 대우를 받다가 제사는 우리 아이에게 지내라고 하는 건 무슨 심보인지 화가 부글부글 끓어올랐어요. 그러다 시할아버님 제사였는데 시어머님이 빗길에 미끄러지시는 바람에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형님과 둘이 제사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형님이 낮에 장을 봐왔고 저는 회사 반차를 내서 시댁에 도착하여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요. 부엌에서 준비를 하는데 형님이 동서, 앞으로 이런 건 다 동서가 맡아서 해야겠네. 제사 좀 줄여달라고 아버님한테 이야기하는 게 어때? 명절도 설에는 처가에 가고 추석만 시댁에 오는 걸로 이야기 좀 잘해봐. 라면서 제 속을 살살 긁더라고요. 나중에 땡땡이가 제사를 다 지내야 하는데 지금부터 조금씩 줄여나가는 게 좋지 않겠어?
하는 겁니다. 월말이라 일도 많은데 일하다 말고 조퇴해서 전을 부치고 있던 저는 저희 아이 이름이 나오자 붙잡고 있던 이성의 끈이 뚝 끊어졌어요. 저도 모르게 후라이팬 뒤집개를 형님 얼굴에 집어던져 버렸습니다. 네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구나. 나이라도 덜 처먹었으면 어려서 뭘 모르나 보다 하고 이해라도 하지. 내가 보자 보자 하니 그렇게 만만하냐? 어디 함부로 우리의 이름을 자꾸 입에 올리면서 내 속을 살살 긁고 있어. 나 엿먹으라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의심 가는 게 있는데 너 진짜로 셋째 임신했던 건 맞아? 삼십 평대로 이사가고 싶어서 쇼한 거지? 이 교활한 년아. 정신 차리고 사람답게 살아. 하고 막말을 했습니다. 거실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밤을 깎던 제 남편이랑 아주버님이 부엌으로 달려와 이 상황을 보며 어안이 벙벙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아주버님, 부모님께 받으시는 건 저희가 상관할 바가 아니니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사사건건 땡땡이를 언급하면서 이러시는 건 진짜 아니죠. 막말로 저희가 무슨 아파트를 받기라도 했어요? 땡땡이가 종손이라고 대우를 받기라도 했어요. 아주버님이 하셔야 하는 의무를 제 아들 우리 남편한테 떠넘기려고 하시면 안 되죠. 시아버지께 받을 건 다 받으면서 제사 지내는 게 그렇게 겁이 나서 아직 어린 땡땡이에게 부담을 주고 그래요? 하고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저 원래 흥분하면 말을 더듬는 버릇이 있는데 이날은 정말 말이 술술 나오더군요. 남편도 형, 나 그동안 참고 살았는데 형수님 저러는 거 너무 속보여. 머리 비어 보이고 자기 의도를 다른 사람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전응아 같아. 아버지 재산 탐내고 머릿속으로 돈 계산만 하고 있는 거 다 티나잖아. 너무 추접해서 형부부 앞에서 더러운 쓰레기 냄새까지 나. 앞으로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이렇게 말하고 우리 가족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른들이 제사를 지내든지 말든지 상관없었어요. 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남편이 피식하고 웃더니 우리 오늘 정말 짱이었지. 내 속이 다 시원하네. 라며 서로를 칭찬해 주었고 아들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전문점에서 케이크도 사 먹었어요. 단 음식을 먹으니 스트레스가 풀리고 화가 가라앉더군요. 그 이튿날 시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안부 인사만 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님한테 우리 아이가 제사 물려받을 일은 없을 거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형님이 우리 아들 이름을 언급하는 바람에 이성을 잃고 형님한테 하악질을 해댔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한 것 같아 속이 시원합니다. 혹시 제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걸까요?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은 남도 하기 싫은 게 당연하잖아요. 나중에 우리 아이가 제사를 지내야 한다면 아주버님이 받으신 몇 갑절의 몫은 받아낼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제가 좀 치졸한가요? 여러분의 고견을 듣고 싶네요.
셋째 때문에 해준 아파트인데 셋째 안 낳기로 했다면 다시 내놓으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시부모님이 큰아들을 페류나로 키우고 있는 것 같네요. 대가 없이 받는 것만 아는 자식은 나중에 대부분 페류나가 됩니다. 아주버님 부부에게 항상 강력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나중에 시부모님과 쓰니님 가족이 고생 덜할 것 같습니다.